송훈 페이퍼아트입니다. 오늘 다섯 시 사십칠 분, 다섯 시 사십칠 분. 아, 요것은 뭐냐면은 타요죠, 타요. 우리 애기들이 좋아하는 타요. 음. 요것이 뭐냐면은, 아, 인터넷상으로도 많이 있잖아요. 입체죠, 입체. 입체인데 이제 애들 색깔 칠하는 거, 색칠 공부. 색칠 공부 하라고 이렇게 좀 제작을 해봤어요. 아, 우리야, 너 우리, 음, 할아버지라고 그랬지, 너한테. <laughs> 그래, 할아버지로 하자. 할아버지가, 아, 아빠한테 그 대구, 아빠 이름이 조대구야. <laughs> 대구 아빠가 한 삼 일 전인가 좀 부탁을 했었어. 했는데 할아버지가 아, 기타를 한 삼, 사 일 죽도록 좀, 아, 미안해. 아, 열심히 좀 공부 좀 하더라고. 손가락도 좀 너무 아프구나. 많이 치고 그러느라고 좀 늦어졌어. 음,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두 개 했잖아, 두 개. 응? 그러니까, 아, 너 요즘에 미술 공부하러 학원 다닌다, 어, 뭐 한다면서, 잘한다면서, 아빠가 그러더라, 우리야. 네가 이쪽 미술 쪽으로 굉장히 재밌어 한대, 잘하고. 그래서 할아버지가 우리, 우리를 위해서, 아, 이렇게, 아, 새벽까지 열심히, 어, 만든 거야. 그러니까 잘 사용하도록 해라, 아가. 알았지? 아, 그리고 대구야, 대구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네가 잘 이해를 해야 돼. 너나 재수 씨가. 알았지? 응? 애들을 이렇게 하지 말고 니들이 어떻게 이것으로 해서 이제 내가 가르쳐 줄 거야. 이 베이스들이 어떤 용도인지 가르쳐 주면은 니들이 거기서 좀 더 창의적으로 효과적으로 아이들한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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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처음엔 같이 해야지. 같이 하고 그 다음에는 혼자서 한번 하게 이렇게 해줘봐. 조금씩만 도와주고. 알았지? 그리고 이거 칼라나 전개도 같은 경우는 음, 지금 영상 옆쪽으로 떴니? 어. 요렇게 올려놓을 거야. 올려놓을 거니까 그 유튜브 보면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내가 넣어 놓을게. 그거 클릭하면은 이 이미지 보이게 할 테니까, 아, 그거 보면서, 보면서 하면 된다. 그리고 이거는 좀 이렇게 크게 크게 실선으로 해서 검정색을 칠해놨잖니? 이걸 먼저 해야 돼. 이거를. 응? 이거를 먼저 해야 된다고. 이거 같은 경우는 펜으로 얇게 그려놓은 거야. 얇게 섬세하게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잘 봐. 이것은 이 검정 부분들은 내가 어느 정도 칠해놨잖아. 그지? 칠해놨단 말이야. 그려놨단 말이야. 이렇게. 응? 되게 엉성하다. 어, 동그라미 못 그리겠다. 이제 손 떨려가지고. 손 떨려가지고 이런 게 잘 못 그리겠어. 아, 그래서 이런 여백 있잖니? 응? 이런 여백을 <clears throat> 칠하게 해. 알았니? 칠하게. 이런 여백을. 알았지? 여백을 칠하고, 여백을 칠하다 보면은 검정색 위로도 묻고 막 그럴 거 아니야. 그거를 나중에 또 한번 정리를 하게 해. 아기한테. 이거는, 이거는 무엇을 하냐면은, 이것은 물감, 수채화 물감으로 하는 거야. 아, 수채화 물감 말고, 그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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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무슨 물, 아, 포스터 컬러. 포스터 컬러 있어. 그걸로 해가지고 비슷한 색상으로 하면 돼. 올려준 그림 보고. 여백을 먼저 칠하는 거, 여백을 칠하는 거야, 이거는. 알았지? 검정난 두텁게 잡아놨잖아. 이런 여백을 아이들이 칠하게 하는 거야. 알았지? 그리고 여백을 칠하다 보면은 검정색 두꺼운 라인들이 침범되잖아. 나중에 정리를 해주는 거야. 쫙, 알았지? 네가 그걸 해주던지 엄마 아빠가 좀 해줘. 알았지? 그리고 색깔은 이게 있어. 밝은 색부터 칠하는 거야. 밝은 색 위에 좀 더 어두운 색은 덧색이 잘 돼. 응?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지. 근데 그 불투명 물감들은 두텁게 칠하면은 완전 마른 다음에 한 다음에는 아, 어두운 색이 밑에 있고 밝은 색이 위로 칠해져도 덜한데, 덜한데, 아, 좀 빨리빨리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밝은 색이 밑, 밝은 색 위에 덧색으로 어두운 색이 칠해져야 되는 거야. 알았지? 이해했지? 그리고 면은 큰, 큰 면부터 애기를 칠하게 해봐. 큰 면부터, 큰 면부터. 응? 큰 면, 큰 면부터인가 작, 근데 이럴 때 다르고 저럴 때 달라가지고 그거는 뭐라고 말을 못 하겠다. 음, 큰 면, 작은 면은 그냥 두서없이 해야겠다. 그거는. 그래서 이거를 먼저 칠하는데 이거는 이 검정 실선 여백을 칠하는 거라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같이 칠하면서 어, 여기 좀 우리가 뭐 칠해봐 칠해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하도록 해라. 그래도 이거는 단단한 종이로 했어. 얇은 종이로 하면은 물감을 하면 울어가지고 아우 아주 싼티나 싼티. 응? 그래서 이거 한 다음에 빳빳하니까 이렇게 애들 이거를 잘 보관을 해. 아니면 케이스 같은 걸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애기, 우리 사진이랑 우주랑 있는 뭐 사진하고 해가지고 너의 메시지를 넣어서 보관해 두면은 그 자체가 예술품이고 인테리어 소품이 되는 거야. 응? 그리고 나중에 장년이 돼서 애들이 봤을 때 얼마나 고마워하겠니? 그지? 요거는 그렇게 해라. 아, 요것은, 요것은, 요것은 되게 잘 그려져 있지. 깨끗하게 얇아 선이. 이거는 뭘로 하느냐? 색연필이나 이런 좀 섬세한 연필류, 사인펜 요런 쪽을 위주로 해서 조금 더 섬세하게 그리게 한번 해봐. 이걸 한 다음에 이걸 한번 해보라고 그래. 아기한테, 우리한테. 알았지? 그리고 큰 면 같은 경우는 물감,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동원을 하는데 이거는 거의 붓으로만 하게 하고, 붓도 좀 두꺼운 거, 얇은 거, 붓, 그러니까 그런 거를 어리다고 그냥 막 하지 말어. 이해를 처음에 못 하겠지만 붓도 둥근 붓이 있고 납작한 붓이 있어. 납작한 붓이. 응? 둥근 붓 같은 경우는 앞이 이렇게 우리 붓 생각을 하면 돼. 붓, 붓. 아, 이거 그려줘야겠네. 둥근 붓은, <coughs> 둥근 붓은 <coughs> 이렇게 생겼지? 응? 이렇게 생겼어, 둥근 붓은. 납작붓은, 납작붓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 이런 식으로. 응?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납작붓. 응? 여기에도 뭐 일, 이, 삼, 사, 오, 육 해갖고 막 두께들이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야. 이것도 마찬가지고. 응? 두꺼운 뭐 얇은 붓 이렇게. 납작붓 같은 경우는 어디에 칠하기가 좋겠니? 큰 면들 칠하는 데 좋은 거야. 넓으니까 여기가. 그지? 이거는 앞이 뾰족해지잖아. 요런 부분으로 해서 묘사나 작은 면을 칠하기 좋은 거야. 어리다고 맨날 붓 하나만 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어려서부터 이것저것을 써봐야 돼. 그 궁금해하고 애들이 인식을 해야 돼. 어, 이럴 때는 이런 붓이 어, 또 좋네.
이제 그런 거를 엄마 아빠가 먼저 알아서 해줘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 아까도 그 미술학원 다니는 아이, 어, 국민학생 친구, 국민학생 때 나랑 친구 먹었잖아. 그래갖고 물어봤어. 뭘 배우니? 그랬더니 아, 개념 없던데. 그렇게 가르치면 안 되는데. 응? 그렇게 가르치면 안 돼. 시간 때우기식으로 그렇게 하는 거는 교육자가 아니야. 그러면 안 되는데 너무 엉망인 것 같더라. 그래서 아이들이 일단은 못해. 응? 신경 쓰지 마. 그렇지만 이번 이거를 통해서 평면적인 색깔 칠하기보다 말이다. 이런 조형물, 조형물이잖아. 입체 조형물이기 때문에 어, 조형을 인식 자체를 하는 거야. 처음에는 뭐 그냥 그냥 하겠지만 어, 여기는 이런 맨날 이런 평면 종이에서 어, 이렇게 했더니 색깔이 어, 이렇게 이렇게도 연결이 되네. 그런 걸 애들이 인식을 하는 거야. 그런 거를. 응? 그렇기 때문에 어, 나중에 되면은 이런 평면적인 것보다 이렇게 입체, 간단한 입체로 해서 이런 쪽으로 해서 색칠 공부를 많이 시켜. 그게 좋아. 그리고 종이도 이해를 시켜. 어, 이거는 우리야 좀 빳빳하네. 근데 물감은 물을 묻혀서, 어, 아이들은 거의 유성 안 쓰니까 물을 묻혀서 붓을 칠해서 하니까 종이에 물이 묻어. 그지? 묻는 거랑 똑같아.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 얇은 종이는 우들우들 거리겠네. 근데 이거는 좀 빳빳해가지고 괜찮겠네. 뭐 그런 설명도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알아야지. 그런 거를 함으로써 애들이 어, 좀 깊이 있는 아이들은 그거를 기억을 할 거야. 기억을 해서 아, 나중에 얇은 종이로 그리고 직접 해봐서 우둘투둘. 근데 애들한테는 지금 우둘투둘한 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를 잘 모르겠지. 근데 그게 어느 시간이 되면은 얘가 그림을 좋아하고 하게 한다면은 아, 기분이 나쁠 때가 분명히 빨리 와. 아, 다른 아이들보다. 어, 좀 빳빳한 종이에서 내가 한 대로 잘 돼야 되는데, 어, 우둘투둘해. 뭐 물기 들어가지고, 응? 그러면은, 음, 하여튼 그런 거를 조금 어느 정도 깊이 있이 붓 설명도 해주는 거야. 붓에는, 그러니까 저기 다이소 이런 데 가면 붓 있을 것 같은데 두 가지를 해줘, 두 가지를.
하나는 좀 얇게 섬세한 데를 칠할 수 있는 둥근 붓, 넓은 면을 칠할 수 있는 납작붓 두 개를 사줘서 두 개를 쓰게 해줘. 두 개를. 알았지? 이거는 그래서 붓으로만 다 끝나게 해. 붓으로만. 알았지? 그리고 이거는 모든 거 뭐냐 무엇이냐 이렇게 해봐. 이거는 이거는 이거 얘 얘 얘 얘 얘 어딨어? 얘 얘 얘 섬세하게 잘 그려져 있잖아. 이거는 물감, 물감, 색연필, 사인펜 이런 채색 용구를 채색 용구를 다 골고루 그냥 사용하게 한번 해봐. 그래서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해서 이런 걸로 하니까 더 편하고 어 이렇네 저렇네 그거를 어 그래도 조금이라도 느낄 거야. 그러니까 그 영재들 타고난 애들이 있는데 미술도 근데 그렇지 않아. 후천적으로 아, 주위에서 특히 엄마 아빠가 많은 것을 경험하게 하고 갈증이 나게 해줘야 돼. 갈증이 궁금해하게 해야 된다고 아이들한테. 응? 아, 처음에 아이 저 어린애한테 뭐 이거 해서 뭐 보통 사람들 생각이 그따구야. 그따구라서 우리나라가 인재가 육성이 잘 안 되는 거야. 외국은 안 그렇잖아. 어릴 때부터라도 굉장히 폭넓게 폭넓게 교육을 해주고 전달을 해준단 말이야. 어려도. 알았지? 그러니까 대구 네가 하 이 자식은 또 이게 또 미술의 미자를 또 모르냐 진짜 미치겠네. 알았어. 내가 한 번씩 가가지고 대구야, 내가 미술 공부를 조금씩 조금씩 알려줘야겠다. 네가 알아서 네가 아, 너나 그 재수 씨가 해야 돼. 바빠도 해서 끊임없이 아기한테 궁금증을 주고, 응? 지 스스로 또 어떤 희열을 느끼게. 갖고 나중에 그래서 이거는 하나를 봐 있잖아. 어, 이렇게 붙이는 거거든. 조각조각 내가지고 붙인 거야. 이게 다 입체를 만들었는데, 아 이렇게 한번 해, 이- 하나는 그렇게 할까 했는데, 아 네가 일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가 도와줘야 되잖아. 그래서 이번엔 다 붙여서 나갔어. 시간 날 때 이건 이제 채색을 해야 되니까 조금 크게 했지. 나중에는 이런 육면체를 접어서 붙이고 이제 요런 거 오려서, 음? 그런 것까지 같이 하게 되면은 하게 되면은 내가 말했잖아. 붓으로 그리는 그림을 내가 왜 안 했니? 재미가 없어. <laughs> 페이퍼 아트를 그리기도 하고 오리기도 하고 뭐 다 하니까 너무 재미난 거야.
그래서 노인들 치매 예방에도 좋고 아이들 미술 교육에도 일단 재밌잖아. 입체 조형물이잖아. 아이들도 알아. 이런 종이 한 장 이거보다, 응? 이거보다 이런 게 더 멋있다는 거를 아이들도 알아. 알았지? 아, 이거 빨리 자야겠다. 자, 그렇게 알고 잘 해봐라. 내가 갖다 줄게.